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숲의 요정 페어리루의 짜잔! 마법의 pendulum을 가지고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사용 설명서, 페어리루 카드 26장, 마법의 pendulum, 마지막으로 짜잔! 마법의 책이 들어있습니다. 나나나나나. 아휴, 새학기 개학했는데 친구를 잘 사귈 수 있을까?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 선생님을 잘 따를 수 있을까? 아휴, 모르겠다. 어떡하지? 아, 지니 무슨 일이야? 아, 리프잖아. 리프야, 있잖아. 새학기가 됐는데 너무나 고민이 많아. 어떡하지? 그럴 땐 숲의 요정 페어리루처럼 마법의 pendulum으로 운세를 보면 되지. 뭐? 운세? 오늘의 운세 같은 건가? 지니는 11월 달이 생일이고 뱀띠고 정갈자리야. 아이 참, 지니 마법의 pendulum은 카드로 운세를 보는 거야. 기다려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자, 여기 있어. 우와, 세상에나 엄청 예쁘게 생겼잖아. 지니 어서 열어봐. 좋았어. 자, 마법의 pendulum을 열어보면은 설명서랑, 우와, 여기 키도 있네. 우와, 너무 예쁘게 생겼다. 반짝반짝 보석도 박혀있고, 이거는 카드.
오.
지니가 가장 고민되는 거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섞어. 그 다음에는 5장의 카드를 보석에 맞춰서 아래로 내려놔봐. 좋았어! 지니의 고민은 말이지. 지니의 짝꿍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 1년이나 같이 앉아야 되는데 말이지. 자리를 바꾸지 않는다면? 좋았어. 지니는 짝꿍과 함께 사이좋게 지낼 수 있나요? 딱딱딱. 자, 이제 파워스톤에 맞춰 카드를 놓아주면 됐다! 자, 이제 주문을 외우면서 마법의 책을 돌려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좋아. 이제 마법의 pendulum을 책 위에 올려봐. 마법의 pendulum을 책 위에? 어떻게? 이렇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오! 우와! 대박! 세상에나! 여기로 뭔가 마법이 통하나봐! 좋았어. 지니의 운세는 이 카드군. 과연? 페어리루들은 너의 매력을 사람들에게 더 많이 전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한 것 같아. 너의 장점을 마음껏 어필해봐. 나의 장점. 지니의 장점을 옆에 있는 짝꿍에게 굉장히 어필하면 되는 건가? 지니의 귀여움, 깜찍함, 예쁨. 근데 짱구는 2개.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겠군. 5개 중에 2개밖에 안 되는데.
<laughs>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아. 모르겠다.
그러면은 지니가 반장이 될 수 있을까? 나는 반장을 해보는 게 꿈이었어. 좋았어. 이번에는 반장이 되는 걸 해보겠어. 이왕이면 회장은 어때? 페어리루. 지니는 과연 반장이 될 수 있을까? 똑똑똑. 리루리루 페어리루.
과연!
반장! 반장! 반장!
오!
오! 또 초록색이야!
제발! 지니 반장하고 싶다고요!
그건 사랑이야. 가슴이 두근두근 마음이 안절부절. 그건 사랑일지도 몰라. 그런 순간이 곧 다가올지도 몰라. 아, 반장은 안 되고 지니에게 사랑이 온다는 건가? 하지만
운세는 엄청 좋네.
별이 5개야. 운세의 별이 5개, 연애운이 하트 5개. 행운의 장소는 키친. 학교 급식실에서 뭔가의 연애운과 운세가 따른다는 모양이군. 행운의 컬러는 vivid pink. 핑크를 입고 가야겠다. 아, 핑크 핑크 핑크.
Hello.
좋았어. 자, 이번에 운세가 아주 좋았군. 우와, 운세가 좋다니 지니 다행이야. 자, 이번에는 학교에서 먹는 급식이 과연 맛있을지. 왜냐하면 지니는 365일 먹어야 하니까 급식은 아주 중요하지. 의식주. 우리 친구들 의식주 모르겠죠? 자, 우리 학교의 급식은 맛있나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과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주황색!
과연!
자신의 마음에 솔직해지자. 평소에 내가 아닌 것 같아. 사랑을 만난 기적을 믿자. 이제 막 피어난 사랑의 마음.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소리내봐.
사랑해! 라고요? 도대체 뭐라고 해야 되죠?
맛있어! 망고야 사랑해! 아, 지니가 좋아하는 걸 소리내어 보면 급식이 맛있어지나 봐요. 햄버거 사랑해! 미역국 사랑해! 운세는 별 4개, 연애운 4개, 우정운 3개, 쇼핑몰, 행운의 장소, 행운의 컬러 salmon pink. 지니 핑크핑크 많이 나오네. 여러분들도 무엇을 먹고 싶은지 솔직해지세요. 지니, 이제 더 궁금한 거 있어? 오! 궁금한 거 있어! 리프와의 우정은 과연 너랑 나랑은 친할까? 이게 갑자기 궁금해졌네. 좋았어. 리프와 지니는 친한지 카드를 한번 보아보도록 할게요. 리프와 지니는 과연 친할까요? 똑똑똑. 자, 이번에는 리프가 주문을 외우고 한번 돌려볼까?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따. 과연 리프와의 지니의 우정은?
오!
파란색!
오.
최선을 다한다는 건 굉장한 일. 할 수 있는 끈기, 포기하지 않는 용기. 그 노력 끝엔 자신이 생길 거야. 너만의 only one을 갈고 닦아보자. 노력이 필요하다. 어떡하지 리프야? 너와 나에게는 우정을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한가 봐. 이 정도 나쁘진 않네. 행운의 내 클로버가 5개 중에 3개, 운세는 5개의 별, 연애운은 3개의 하트, 행운의 장소는 서점. 서점에 가서 우리 함께 노력을 해보자. 공부를 하면서 너와 나의 우정을 키우는 거야. 그렇지. 가자!